네.
지금 저기 보이는 아저씨가 저희고요.
네?
저분은 저희랑 관계없는 사람입니다.
바로 컷!
근데 제가 봤을 때 아까보다 조금 더 이제 이마가 까지신 거 아닌가?
아, 잠깐만.
아, 예.
까자산.
아, 아니, 끊겨서 봐봐. 더 올라갔어, 머리가.
어, 진짜로?
아까보다 더 올라갔다니까!
어, 어.
아저씨, 잠시만요. 관문 있겠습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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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얼굴 봐야 돼, 아저씨 얼굴.
어, 잠깐, 이마, 이마 약간
야, 아저씨 이마 여드름 생겨, 여드름.
어디?
여, 여드름 생긴 거 아니야?
왼쪽에?
어.
딱밤 한 대 맞으신 것 같은데?
아, 잠깐만, 뒤통수도 저기 탈, 원형이 있었어?
기분 탓.
아, 아저씨,
어, 야! 뭐야?
뒤통수 맞네.
아저씨, 물어볼게요.
이제, 아, 뒤로, 뒤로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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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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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빨리 뒤로 가.
뛰어!
또 있네.
뚜껑이랑 씨씨티비랑,
자, 아저씨 웃고 있죠? 자, 아저씨 웃고 있죠?
어, 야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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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아저씨 웃고 있죠? 자,
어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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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저씨 웃고 있죠? 아저씨 웃고 있죠? 자, 아저씨 웃는 모습 조금 감상할게요.
<laughs> 감상, 감상.
아, 보고 싶었어요. 네. 아, 드디어 이제 좋은 일 생기셨나봐요.
어, 아저씨. 네.
좋아요. 기분 좋아졌어요, 저도.
네. 어, 야, 아저씨 뛰어온다, 아저씨 뛰어오잖아. 어, 어, 어.
어, 진짜! 야, 좀만 구경하자.
얼굴 보자. 어, 어떤 미소를 짓고 빨리 오는 거야? 어, 야, 야, 야,
우와! 천국이다.